안녕하십니까. 이월 이십팔일 월요일 아침 출근길입니다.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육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확실히 날씨가 풀렸어요. 그리고 이제 봄이 가까우면서 출근 시간도 이제 조금씩 빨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날씨는 흐리흐리한 게 해가 안 났어요. 그리고 기온은 푸근합니다. 그래서 나올 때 손이 안 시려워요. 이제 이제 겨울 다 왔다고 봐야죠.
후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아, 야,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을 말아먹은 그 정치인들 그 두 명 중에서 두 명 있다 그랬잖아요. 일 번 타자 오세훈이, 이 번 안철수. 아, 그래서 안철수를 내가 좀 좋게 보려고 그랬는데, 아, 이번에 하는 걸 꼬라지를 보니까 얘는 진짜 쟤는 그 전에도 그랬지만 정치 취미로 한다고. 아, 지금 보니까 이 엑스엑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소리 하면 또 안 되니까. 아, 이 사람은 진짜 취미라는 것 같아. 아, 나쁜 애. 아, 어떻게, 야, 그럼 이제 삼 번 타자가 이준석이, 이준석이 패거리들이죠. 유승민이, 김무성이, 하태경이, 홍준표 이런 애들. 아, 이번에, 이번 기회에 그냥 저거 안철수, 안철수 이거 나쁜 놈이에요. 아, 다시는 정치판에 발을 못 붙이게 심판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안랩 있잖아요. 이 브이쓰리를 제가 이제 쓰다가 이제 안 쓰거든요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이게 유료로 뭐 만 얼마인가 뭐 이만 얼마 내면은 그게 이제 세 대까지 이렇게 쓸 수 있는 저기를 계속 썼어요. 그러다가 이제 윈도우 십 나오면서 안 쓴 것 같아요. 디펜더가 괜찮더라고요. 굳이 뭐 어? 브이쓰리를 쓸 필요도 없고 돈 내가면서. 그리고 무료를 쓰자니 광고가 너무 붙고, 아유, 예전에 안 그러더니 요즘은 광고를 너무 많이 붙여가지고. 그리고 정부기관이나 관공서 뭐 이런데 전부 브이쓰리를 쓰지 않습니까? 이거 다른 백신 외국, 외국에서 평가한 거 보면 브이쓰리가 그렇게 좋은 백신이 아니에요. 그리고 처음엔 막 무료로 막 다 줬기 때문에 광고도 없이 그것 때문에 조금 썼는데, 이제는 광고를 덕지덕지 붙이고, 그리고 이제 막 유료화 시켰잖아요. 시켰잖아요. 그리고 이제 자국 프리미엄이죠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근데 아 이거 잘 생각해가지고 백신 같은 경우에도 외국에 얼마나 좋은 백신들이 많아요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런 것들을 개방을 해가지고 다 들어오게 만들어야 돼요. 이거 안 돼, 이거. 철수, 이거. 철수를 조지기 위해서는 안랩을 조져야 될 것 같아요.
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아, 진짜.
주변에 사용자 등록 지점이 있습니다.
뭐, 어떻게, 이게 진짜 맞, 그게 발표한 내용이 맞나 싶을 정도로, 야, 그렇게까지 어떻게, 윤석열이가 그렇게 발표를 했을 때는 그 공개된 내용이 전부 사실이겠죠? 사실이라, 사실이 아니면은 안철수가 그냥 길이 난리를 쳤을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런 걸 봤을 때 진짜 안철수는 나쁜 놈이다, 이게. 아, 이거 진짜. 이거 드라마 그 헬바운드 지옥에서 나온 것처럼 얘는 고지를 받아야 되는 애예요. 그래가지고 지옥의 그 뜨거운 불길의 맛을 봐야 돼. 아, 이 고지 받아야 돼. 예.
그리고 이제 중도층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는 선과 악을 구별할 줄은 알잖아요. 그죠? 그럼 어떤 놈이 나쁜 놈이라는 건 이제 밝혀졌어요. 나쁜 놈 찍어주면 안 되죠, 절대. 그리고 이재명이는 더 나쁜 놈이잖아요. 전과 사범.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놈. 예? 공무원들을 그냥 어? 관노 부리듯이 부리는 놈 아니에요? 아, 이, 진짜. 아무리 좌경화됐다 그래도, 아, 나쁜 놈만, 나쁜 놈은 나쁜 놈이라고 보고 찍어주면 안 되죠. 전라도 사람들한테는 바래질 않아요, 일단. 근데 그쪽 지방이 이해 따던데, 정상적인 그, 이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 그러면은 안철수 이재명이를 찍어주면 안 돼요. 안 돼요. 금방 저거 공산화 됩니다. 좌경화. 더욱 좌경화돼요. 이렇게 우리가 좌경화된 게 계기가 저는 그 이해찬이가 그렇게 만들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이해찬이 어? 교육부 장관 하면서 한국 그 교육을 아주 개판으로 만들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전교조, 전교조들이 그냥, 어? 애들을 좌경화 시키고, 그리고 입시제도로 바꿔가지고 전교조 그 선생들의 그 영향력을 키워준 거죠. 그 하에서 교육받은 지금 사람들이 다 이렇게 좌경화되는 거 아니에요? 그리고 나라에서 조금씩 조금씩 뭐 용돈 저거 용돈 주는 거 가지고 그냥, 어? 좋다고 헬렐레 하고 있고. 에이. 그리고 우리나라의 과세 저, 저, 저 제도가 잘못됐어요. 세금 안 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.
그러니까 자꾸 더 사회주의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. 세금 안 내고 나는 받을, 받기만 한다. 근데 세금을 십 원이라도 벌면은 십 원에 대해서 일 원이라도 떼야 돼요. 무조건. 그러면 그런 생각을 갖지 않아. 내가 세금을 내는 사람이기, 내는 입장이기 때문에. 근데 세금을 안 내는 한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, 최소 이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세금을 안 낸다고 보는데, 그런 사람들은 거의 내가 보기에는 좌경화된다고 봐요. 근데 그런 사람들 돌리기 위해서는 이 윤석열이가 만약에 이번에 된다 그러면은 이거 과세제도를 뜯어 고쳐야 돼요. 모든 소득에 대해서는 세금을 걷어야 된다고 봐요. 그러면 아마 이 사회가 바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노조는 전기차 노조가 지금 다 끌고 가고 있는데 걔네들이 이제 망할 거예요. 이제 전기차 시대로 인해서 가지고. 그래서 그건 걱정 안 해도 돼요. 문제는 이제 전교조인데, 전교조를 없애는 방법은 대입을, 대입 입시제를 무조건 정시로 바꾸면 돼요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래서 수능, 수능으로 그냥 뭐 이런 거 다른 거 필요 없고 수능 점수 아니면은 그냥 백 퍼센트 그냥 학생을 뽑는 대학에 자율권을 줘가지고 학교에서 입시를 시험을 내가지고 그 학교에 들어가서 시험을 쳐서 들어가는 방법, 정정당당하게 그렇게 바꾸면은 전교조는 없어진다고 봅니다. 그러면 우리나라가 정상화된다고 봐요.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 화이팅 하십시오.